Check.
안녕하세요. A1 오토 서비스입니다. 오늘 월요일인데요. 월요일날 테슬라 하이랜더 아니다, 주니퍼 모델만 두 대 입고됐습니다. 한 대는 일찍 오셔서 오늘 출고하고 있고요. 이제 이 한 대는 저희 회사차 레이 한 대 있어서 대차해드리고 이제 차 입고했습니다. 차주님 보고 rear fender 몰딩 한 개 사가지고 오라 했어요. 그래서 센터에서 사가지고 오셨고요. Rear fender 카페도 알아보고 했는데 센터 가면 body shop 가면 바꾸라 한다. 500만원부터 시작이다. 이렇게 안내를 카페에서 수리하셨던 분들이 댓글을 달아줬나 봐요. 그래서 A1으로 한번 가봐라 이렇게 주셨다라고 하는데요. 판금도색 해야 될 것 같아요. 조금 많이 쭈그러졌는데 아래쪽으로도 그렇고 여기 캐릭터 라인도 손을 좀 함몰됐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오면서 좀 쭉 빨린 듯한 느낌 이런 것도 있고요. 펜더 한 개 판금도색 범퍼 도색할 건데요. 휠아치 몰딩만 한 개 바꿀 거예요. 자차 처리할 예정이라고 하는데요. 200만원 넘지 않습니다. 이거 가지고 500만원 들여서 나중에 중고차 팔 때 감가 심하고, 그리고 보험은 보험대로 할증 많이 되고 그런 작업일 것 같은데 200만원 밑으로 수리 완료할 예정입니다. 판금도색 예쁘게 해서 마무리 한번 해볼게요. 조금 피곤하게 먹었어요. 시작합니다. 이렇게 아래쪽으로 딱 맞았을 때 항상 이렇게 휠 가드를 탈거해 보면은 아래쪽이 먹어가지고 배가 부릅니다. 이 자리가 견인이 돼서 통통통통 조금 뭐가 들어가야지 라인이 예쁘게 나와요. 여기가 가려져 있어서 모르시는 분들 많더라고요. 이제 직원들 퇴근하고 이제 출고 차량 좀 남아 있습니다. 오늘 정관에서 넘어올 예정인데요. 용호동인가? 용호동에서 넘어올 예정입니다. 우리 주니퍼 차량. Rear fender가 손상이 제법 많았어요. 모델 Y 작업할 때하고 주니퍼 작업할 때하고 또 조금 다르네요.
철판 강성이나 안에 이중 판넬 접어 놓은 자리들, 붙여 놓은 자리들이 조금 다른 것 같아요. 굉장히 또 이 차도 애를 먹었습니다. 많이 찌그러지면서 이제 종이짝 구겨지 찌그러졌었는데 예쁘게 잘 폈고요. 범퍼 잘 마무리해서 되어 있습니다. 휠아치 몰딩 하나 교체했고요. 브라켓 한 개 교체했고 색상 오차 없이 그렇게 마무리 드렸습니다. 저희 회사에서 가지고 있는 레이 신차 아직 3000km도 안 탔는데 요거 이제 무상대차 나가서 마무리 잘 해드렸습니다. 차주님 새 차라서 마음이 아프실 텐데 안전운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기존에는 Y 모델은 여기 센서가 있었는데 센서가 없어짐으로써 뭔가 좀 더 사고가 또 잦은 것 같아요. 수리 깨끗하게 잘 되었습니다. 출고할게요.